제가 일하는 아파트에서는요, 운영비 내역을 공개했다가 오히려 더 많은 민원이 쏟아졌습니다. ‘왜 이건 이렇게 썼냐, 저건 왜 이렇게 비쌌냐’며 다그치는 말들에 솔직히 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많아요. 이건 최근에 만난 한 공동주택 관리소장님이 털어놓은 이야기입니다. 사실, 투명하게 하려고 공개한 자료가 오히려 오해를 낳고, 그 오해가 비난으로 돌아오면 마음이 무너집니다. 행정, 민원, 시설 관리 다 챙기기도 벅찬데, 주민들의 모든 시선까지 감당해야 하는 자리죠. 말 한마디, 숫자 하나에 담긴 무게가 너무 큽니다. 이럴 때 제가 자주 떠올리는 말이 있습니다. ‘신뢰는 말이 아닌 꾸준한 증명으로 쌓는 것이다.” 운영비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건 단지 보여주기가 아니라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입니다. 때로는 오해도 생기고 불만도 터지겠지만, 우리가 흔들림 없이 투명함을 지켜갈 때 비로소 사람들은 변화를 느낍니다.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물처럼 중요한 겁니다. 처음엔 안 보이던 그 투명함이 갈증을 해소해주는 유일한 해답이 되거든요. 한두 번으로는 어렵습니다. 그러나 계속 보여줘야 합니다. 마치 식물이 자라나듯 시간이 걸리더라도 꾸준한 손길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많은 일들 짊어지고 계시지요. 미움도, 억울함도, 말 못할 고통도. 하지만 그 모든 무게가 바로 여러분이 그 자리에 필요한 이유입니다. 공동주택을 지키는 자리, 무겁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자리입니다. 책임의 무게가 바로 우리의 힘입니다. 바로 우리의